한화 이글스가 사직 원정 이 연전을 모두 승리하며 롯데자이언츠를 오 연패 수렁에 빠뜨렸습니다. 십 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롯데와의 경기에서 한화는 십삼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. 선발 류현진은 육 이닝 이 피안타 일 사구 오 탈삼진 무실점 호투로 시즌 팔 승째를 올렸고, 롯데 내야가 무려 다섯 개의 실책을 범하며 자멸했습니다. 한화 타선은 일 회부터 손아섭의 안타와 문현빈의 이 루타로 기회를 잡은 뒤 노시환의 희생플라이, 채은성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뽑았습니다. 삼 회에는 롯데 수비 실책이 겹치며 최재훈의 이 타점 이 루타와 심우준의 적시타까지 이어져 육 대 영으로 달아났습니다. 사 회에도 롯데의 실책이 다시 나오며 한화가 팔 대 영으로 격차를 벌렸습니다. 팔 회에는 노시환이 시즌 이십구 호 투런 홈런을 터뜨리며 쐐기를 박았습니다. 노시환은 사 타수 이 안타 사 타점을 기록하며 타선을 이끌었습니다. 한화는 전날 구 대 일 승리에 이어 원정 이 연전을 모두 잡으며 시즌 칠십오 승째를 기록, 일 위 엘지를 추격했습니다. 반면 롯데는 최근 오 연패와 함께 오 위 케이티와의 격차가 두 경기로 벌어지며 가을야구 희망이 크게 흔들리게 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